안녕하십니까, 여우부동산입니다. 매물주택은 3개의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이는 주택 2개 동과 화면 아래에 1개 동이 있습니다. 주변이 모두 대형 소나무가 감싸고 있는 것이 최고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소나무 숲속 한가운데에 있는 주택으로 보기 드문 모습입니다. 힐링의 주택이 되겠습니다. 3개 동 모두 한옥으로 지은 황토집이 되겠고요. 보이시는 것은 세 번째 주택입니다. 첫 번째 주택입니다. 바로 옆에 두 번째 주택이 있고요. 주택으로 올라가는 나만의 도로입니다. 마을 도로가 아니고요. 토지가 1243평으로 아주 큽니다. 주택으로 올라갈 때마다 반겨주는 나무와 꽃이 있어서 행복할 것 같습니다. 진입도로가 길어서 다른 주택들과 독립적으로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꽃밭도 반겨주고 있네요. 올라오는 도로는 보시는 것처럼 포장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강아지 집도 크게 만들었습니다. 토지가 넓어서 애견가 분들께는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주변 전체의 모습을 둘러보시겠습니다. 전체가 소나무로 둘러싸여 있고요. 여름에는 시원함을 주고 겨울에는 눈과 함께 낭만을 줄 듯 합니다. 작업실 겸 창고용으로 큰 비닐하우스가 있고요. 정원에는 많은 꽃들이 있습니다. 데크가 설치되어 있어 더욱 운치가 있습니다. 다양한 식물이 있습니다. 지붕이 있는 그네 의자이고요. 주택을 주인분이 직접 건축하실 정도로 실력이 있으시다 보니 돌을 다양하게 활용을 하셨습니다. 장독대이고요. 작은 텃밭입니다. 원두막이 있습니다. 주변에 큰 소나무들이 보기가 아주 좋습니다. 세 번째 주택입니다.
역시 숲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주택으로 가보겠습니다. 왼쪽이 두 번째 주택이고요. 오른쪽이 첫 번째 주택입니다. 집 앞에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집 앞에는 화단도 별도로 있습니다. 주변의 소나무와 화단이 잘 어울립니다. 장작을 이렇게 쌓으니 아주 멋지네요. 장작 쌓은 곳에 창문이 있는 모습입니다. 찜질방 장작불 아궁이입니다. 잠시 후에 보여드릴 오른쪽 숲도 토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화덕이 있고요.
보시는 곳도 매물에 포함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깊은 숲속처럼 느껴집니다. 두 번째 주택입니다. 찜질방용 아궁이가 있고요. 두 번째 주택 내부를 보여드립니다. 모두 황토 벽돌입니다. 천장은 전통적인 한옥 스타일로 하셨고요. 바닥은 모두 황토 타일입니다. 최근 들어서 건축 자재가 값이 많이 올랐다는 것을 감안하시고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주방과 화장실이고요. 난방은 찜질방은 장작나무로, 거실과 화장실은 일반 보일러로 하고 있습니다. 깔끔한 화장실입니다.
세 번째 주택입니다. 주방이고요. 황토 타일과 황토 벽돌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